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최근 방송 이후로 어떻게 올라온지 보고요. 앞으로에 대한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지금 방송했을 때가 이때였죠. 이 언저리쯤 방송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매매 전략은 차라리 내려왔을 때 지금 현재 여기서 롱을 진입하는 게 아니라 바로 올라갈 게 아니라 상승한 파동이 되돌림이 382도 주지 않았다. 보통은 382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그 자리까지 기다려보고 롱을 진입해보거나 그렇지 않으면 올라왔을 때 단기적인 숏을 진입해보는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게 이제 카운팅적인 매매 전략이었고, 메인 관점은 저는 내려오는 걸 얘기했었죠. 그래서 382까지는 내려와야지 최소한 상승한 파동에 대한 최소 되돌림까지는 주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롱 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 영상 보시면 이 내용이 그대로 나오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내려왔죠. 그래서 저도 여기 있는 숏을 이 자리에서 내려왔을 때 다시 한번 익절을 했습니다. 익절을 한 후 상승한 파동에 대한 되돌림, 정확히 382를 줬어요. 382를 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리에서 롱까지 진입을 했습니다. 파동 카운팅적으로 보면 이 파동이 한 파동 이후에 되돌림을 줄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이거에 대한 되돌림은 다 줬고 재차 상승하는 파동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이 두 가지 최소한 요렇게 먹을 수 있는 롱이다. 그렇기 때문에 공통적인 롱 자리는 내려왔을 때 진입하는 게 더욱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내려오게 되면 지금 보시면 시간봉상 상승 divergence 또한 잘 걸려 있죠. 이렇게. 그래서 다행히 예상대로 잘 올라와 줬고요. 저점 대비해서 반등은 한 3,500불 좀 안되게 올라오는 5% 정도 가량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 후 지금 약 되돌림 이후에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앞으로 이 자리에서는 어떻게 매매하고 앞으로에 대한 가능성은 어떻게 갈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 4시간봉부터 차례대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메인 관점은 뭐죠? 추세가 상승 추세에서 변하지 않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상승 관점이죠. 그래서 되돌림 롱 위주의 매매가 가장 중요하고, 다만 이 되돌림 롱이 가장 중요하지만 공통적인 숏 자리가 나오면 그 부분도 우리는 추가적인 수익을 위해서 단기적인 숏은 공통적인 숏에 대한 거는 타볼 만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에서도 숏을 타볼 만했고, 그리고 내려오면 또 롱 위주의 매매를 또 하고 그거를 반복해 왔죠.
그 이유는 카운팅에 있죠. 우리는 두 가지 카운팅을 고집하고 있어요. 초록 색깔 카운팅 하나와, 즉 Y 상승으로 보고, 또는 빨간 색깔 카운팅, 이 두 가지를 보고 있었죠. 공통적인 건 일단 상승이다. 이 Y가 나오는 거다. 다만 그 Y의 목표가가 좀 다르다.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Y가 한번 완성이 될 건지, 그렇지 않고 그냥 고점을 돌파하면서 Y를 만들 건지, 이 두 가지가 관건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거에 있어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초록색 Y일 경우에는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또 숏자리가 나올 수 있고, 즉 되돌림 롱을 타신 분들은 여기까지에 대한 수익화를 시킬 수 있는 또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고 만약에 그냥 돌파한다면 빨간색 Y까지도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롱 타는 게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구간이죠. 이 자리까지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 카운팅을 일단 메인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하락 divergence는 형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이 언저리에서는 다시 한번 저항을 줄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그냥 돌파하면 역지 롱으로 불타기를 할 거예요. 이게 일단 매매 전략입니다. 4시간 봉의 매매 전략이에요. 서파동은 좀 다를 수 있어요. 이건 이따가 설명드릴 거고요. 그래서 4시간 봉상의 메인 관점은 이 관점으로 매매를 계속 할 예정이고요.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유지를 아직도 좀 하고 있어요. 총 단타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3개 정도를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평단이 쳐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있는 겁니다. 이 자리에 하나 롱, 그리고 이 꼭대기에 숏 여기, 그리고 이 자리에 롱을 들고 있죠. 그래서 여기 자리에 롱 2개와 그리고 여기서 숏을 들고 있는 건 여기서 익절을 한 후에 다시 올라오면 본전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도 아직 이 자리에서 롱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언저리쯤에 롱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롱에 대한 건 계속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 올라오면 위에서 익절을 하든가 할 예정입니다. 아직 뭐 오지 않아서 그건 나중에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매매는 이렇게 했고, 그거에 대한 근거는 15분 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까 여기서 최근 방송에 나와 있어요. 숏에 대한 근거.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고, 여기에서에 대한 롱 근거는 쉽죠. 예상대로 가졌기 때문에 롱을 진입한 거고, 만약에 예상대로 가지 않았으면은 손절이 났거나 뭐 다음 자리에서 매매를 했겠죠. 근데 예상대로 갔으니까 그대로만 매매했습니다. 방송에서 얘기한 대로만. 그래서 상승한 파동에 대한 38이 되돌려줬고, 그리고 이 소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 얘가 5파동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내려온 것 또한 5파동 카운팅 할 필요가 없었죠. 그래서 제가 333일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고점은 여기입니다. 이 고점 이후에 내려온 파동이 impulsive하게 당연히 파동 카운팅이 되지 않고 이렇게 한 파동이 되고 되돌림 이후에 expanding이 될 수도 있어요, 여기가. 근데 아무튼 되돌림 한 번이 있고 그 다음 재차 하락하는 파동인 이렇게 일자로 보여지지만 이게 5분봉으로 가면 이렇게 한 번 반등한 구간이 있습니다. 즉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333 파동인 333 WXY의 파동으로 카운팅이 됐기 때문에 아, 이 언저리에서는 롱 받아봐도 되겠다라는 생각, 즉 내려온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주든 되돌림 이후에 떨어지더라도 또는 그대로 올라가더라도 여기는 공통적인 롱이다 라고 이때 예상했던 것처럼 그대로 갔죠. 그래서 매매를 했던 겁니다. 여기서 계속 상승하려면 아까 메인 관점으로는 상승이 우선이잖아요. 시간봉으로 봤을 때나 4시간봉으로 봤을 때나 상승이 우선이기 때문에 요 고점은 돌파할 거라고 봐요. 그러면 소파동 간의 카운팅은 어떻게 되냐? 얘가 W고 X고 Y죠. 그리고 그 파동에 대한 소파동이 얘가 5파동이 되지 않으니까 335라고 하면 ABC가 돼요. 이렇게 ABC가 되겠지만 이 시작 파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파동이 되지 않죠. leading diagonal도 되지 않고요. 그렇다는 건 그냥 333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파동 이후에 되돌림 한 번 더 올라가는 파동으로 이 주황 색깔 파동까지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돌파하면 Y에 대한 Y-Y 연장이 아니라 Y 상승이야. major Y 상승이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여기까지 제 메인 관점인 여기까지는 일단 지켜볼 거다라는 게 첫 번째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 Y가 완성이 되면 올라오면은 시간봉상으로 올라오면 상단에서 하다가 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 저항 주고 한 번 더 올라와서 하다를 만드는. 왜냐하면 지금 올라오면 이 윗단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돌파하면서 올라오면 이렇게 하락 divergence는 생기지 않아요. 근데 바로 이렇게 이 W를 하방 이탈을 하게 되면 말리긴 할 겁니다. 그러면서 하다가 다시 형성이 되긴 할 거예요. 그렇지만 만약에 윗단에서 봉마감을 해준다면 하다가 걸리지 않고 이렇게까지 만드는 거 보고 숏 진입해도 늦지 않습니다. 급하게 여기서 숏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다만 손절 라인은 타이트하기 때문에 전고점에 손절 걸고 숏하는 거기 때문에 그 숏에 대한 익절가도 충분히 줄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15분 봉으로 이 카운팅대로 간다면 일단 상승 파동으로 이어지면서 이 내부 파동이 한 파동에서 333이죠. 5파동이 되지 않죠. 그러면 이 상승하는 파동이 얘가 만약에 5파동이라면 1, 2, 뭐 3, 4, 5 이렇게 카운팅할 수 있는 A, B, C까지만 가능하다. 그렇지 않으면 또 3, 3, 3으로 복합 조정이 만들어질 수 있다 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일단 임펄스는 아니라는 소리겠죠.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롱을 타기 위해서 만약에 매매를 못 하셨다. 그럼 어떻게 매매해야 되냐 라고 접근을 해본다면 일단 상승한 파동에 대한 되돌림 또 38이 조금 넘었었거든요. 여기가 0.5는 주지 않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인데 이게 15분 봉으로 보면 이 소파동 또한 impulsive하지 않기 때문에 C로 올라가는 건 leading diagonal 말고는 C 파동으로 상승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여기 모습을 보면. 그래서 일단 올라가는 거나 내려가는 거나 복합 조정으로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롱 탄다라고 하기에는 지금 일단 15분 봉상 하락 divergence가 형성이 돼서 진작에 롱을 좀 진입하는 방식이 아니면 지금 롱 진입하는 거는 사실 애매한 구간이에요. 롱 타겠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여기 손절 거는 거 나쁘진 않지만 이 내려온 것도 사실 그렇게 이쁘진 않거든요. 그 말은 즉 한 번 더 내려와서 이거에 대한 되돌림을 조금 더 주고 상승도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다 손절 걸고 롱 탔는데 여기 내려와 버리면 손절시키고 또 다시 롱 타는 상황이 생기는, 요 정도 손절 뭐 괜찮긴 하지만, 왜냐면 익절가가 기니까 괜찮긴 하지만 1대3 이상은 나오거든요. 이 자리가. 여기서 롱 타도 손절가에 대비해서는 익절가가 1대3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구간이긴 하나 썩 내키진 않습니다. 애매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이게 만약에 이렇게 깨지면 결국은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는 있어요. 왜냐면 복합 조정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횡보하면서 채널을 깨고 상승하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보통의 추세를 깨게 되면 한 번 더 되돌림 이후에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생각해 본다면 손절이 날 수 있는, 롱에 대한 손절이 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 그래서 롱 타는 거는 이때와 같이 조금 더 되돌림을 주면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되돌림이라고 하면 상승한 파동에 대한 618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하는 그러면 조금 더 횡보를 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뭐 삼각수렴이 됐든, 삼각수렴이 나올 자리는 아니에요. 근데 복합적이게 나온다는 뜻이겠죠. 그럼 또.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 자리에서 롱을 탔거나 이 자리나 이 자리에서 롱을 타는 매매 아니면 지금 당장 타는 거는 손절 라인을 여기에 갔든가 또는 이쪽에 갔든가 하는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손절이 짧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런 데에 손절을 걸고 전저점에 손절을 걸고 진입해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고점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1대3 이상은 나올 자리긴 하나 좀 생각을 해보시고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메인 가점은 상승이기 때문에 근데 그 상승은 주구장창 올라간 상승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앞파동에 대한 확장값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롱을 탔어. 또는 이런 데서 롱을 탔어. 어디서 익절할 건데? 라고 접근했을 때 우리는 이 위에 단에서는 익절이 들어가야 된다 라고 저는 메인 관점을 일단 보고 있어요. 그대로 올라가면 어차피 돌파하는 거에 역지 롱 불타기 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봐도 늦지 않을 것 같고요. 다만 메인 관점상은 한 번 더 올라오면 저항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익절을 할 예정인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면 최소한 1.272까지 와주면은 퍼펙트 할 것 같고, 그게 아니면 이전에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언저리쯤에 익절을 좀 생각을 해보고 매매를 해볼 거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일자로 쭉 올라가면 당연히 익절이 나가지 않고 그냥 올라가겠죠. 저는 시장가 익절할 겁니다. 지정가로 걸어두진 않을 거예요. 차트 보고 익절을 할 예정입니다. 왜냐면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4시간 봉상 그대로 돌파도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파동 카운팅 보고 숏도 타고 익절도 할 예정이에요. 근데 메인 관점은 첫 번째 관점인 이 언저리에서는 떨어질 수 있다. 그 떨어지는 건 계속 떨어진다는 게 아니죠. 또 잘못 알고 계시면 안 돼요. 여기 올라오면 WXY인 WXY 파동이 완료가 될 거고, 왜냐면 이게 C펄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완료되면 이 전체가 W가 될 거고요. 그리고 X 파동을 만들 겁니다. X 파동은 가격 조정을 빠르게 주고 갈 수도 있고요. 기간 조정을 좀 길게 하고 갈 수 있어요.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또 기간 조정을 준다는 거죠. 이 자리에서는 알트가 펌핑을 좀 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래서 W 하면 여기가 X 파동 또는 B 파동, A 파동이었고 B 파동 만들고 C 상승할 수 있다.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부분 익절을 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 돌파하면 역지 롱을 시장가로 진입을 하든 역지 롱을 대기로 해놓고 진입하든 그렇게 매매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의 첫 번째고, 이 파동 그대로 매매를 이어갈 것 같고, 시간봉상의 상승 추세들이 두 가지가 있고, 이거를 최대한 하방 이탈하지 않기만 하면 돼요. 일단은 상승을 바로 상승하는 걸 보게 된다면, 그래서 그 관점대로만 매매하시더라도, 만약에 얘가 기간 조정을 좀 길게 하다가 깼어, 빠졌다 갈 수 있습니다. 복합 조정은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요. 모양만 봐도 딱 아시겠죠? 과거 차트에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추세가 깨지 않는다는 가정하에는 좀 상승을 많이 바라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매매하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 지금 현재 파동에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한번 질문해 주시면 답변하는 시간 갖고,
Leading diagonal은 왜 폐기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Leading diagonal은 보통 추세에 입각해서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의 leading diagonal요, 상단 추세에 오지 못하거나 그냥 이쯤 오고 또는 이 1, 2, 3 파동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그리고 제가 엑기스 영상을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추려서 올리거든요. 그리고 그 올리는 건 다음 날로 항상 올려요. 근데 편집은 한참 전에 해요. 방송 끝나면 바로 편집해서 편집이 완료돼서 예약을 걸어놓을 뿐이에요. 맞는 것만 편집해서 올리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laughs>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럴 가능성은 그냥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까지 한가하지 않거든요. 어차피 틀리면 틀린 거고 맞으면 맞는 대로 돈 버는 거고 틀리면 손절하는 거고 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우리는. 나는 내려갈 거라고 얘기했는데 그거 쏙 빼고 올라갈 거라고 얘기했던 부분만 올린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다. 영상들이 쭉 있습니다. 이게 최근 영상이잖아요. 이런 것들 속성 눌러보면 여기 나와 있어요. 만든 날짜 오전이죠. 새벽에 그냥 바로 다 만들어 놓은 거죠. 마찬가지예요. 속성 이건 새벽 5시죠. 올라오는 건 다음날 오후지만 보세요. 이전에 다 만들어요. 오전. 그래서 그런 유튜버들 많잖아요. 뭐 방향성에 맞춰서 막 편집해가지고 올리고 막 이런 게 있겠지만 좀 그런 거 신경 쓸 게 없어요. 이런 건 봐도 이해가 되셨죠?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행복한 주말 되시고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관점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들 편한 밤 되시고요. 잘 자요. 경바.